부자가 될 준비가 되셨습니까? 준비가 되셨다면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월천대사입니다. 예, 오늘은 간단하게 부동산 관련 뉴스 헤드라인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인천의 강남 송도 가점 0점으로 청약 당첨 속출. 이게 머선 일이고, 예, 간단하게 추첨제로 당첨이 됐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점제로 청약에 당첨되려면 청약통장을 2년 이상 보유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무주택자여야 하는 요건이 충족이 되어야 하는데, 이러한 요건을 가진 인구가 청약 신청을 하지 않았던 겁니다. 왜냐하면 분양가 물건이 9억 원을 넘어버리면 중도금 대출이 실행이 되지 않을 가능성이 농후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담감 때문에 요건이 해당되는 가점자라고 할지언정 청약 신청 자체를 하지 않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으로 혜택이 돌아가는 게 추첨제로 청약 신청을 한 유주택자들의 그 수요로 공급이 넘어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대출의 규제가 그나마 내 집 마련의 마지막 희망이었다. 청약, 이거를 박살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황이 매우 안 좋아졌다. 더욱더 빡빡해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상황이 매우 안 좋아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집값 하락, 거래 안 될 뿐 강남 고가 아파트 값은 요지부동. 집값이 하락한다고? 야, 지금 집값 하락한다고요? 아니야. 강남 고가 아파트 봐봐. 그대로야. 그대로 50억이야. 뭔 소리 하는 거야? 집값 안 떨어져. 뭔 소리 하는 거야? 헛소리 하지 마. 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이게 은마아파트라고 합시다. 은마아파트가 여기 이제 살고 있는 사람이 여기 40억이야. 은마아파트. 자, 여기 그냥 이제 손님들이 있어요. 자, 이 사람은 50억의 현금이 있어. 이 사람은 1억이 있어. 이 사람은 뭐 10억이 있어. 이 사람은 없어. 자, 그렇다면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심리가 중요하죠. 심리가. 파는 자, 사려 하는 자, 팔려고 하는 자. 이 심리가 중요합니다. 심리가 중요한데, 자, 이 40억 가지고는 이 은마아파트의 주인 40억이라고 하지만 사실 50억에 팔고 싶어요. 50억에. 근데, 주인도 빠꿈이라, 50억에는 솔직히 택도 없다. 40억에 그냥 시세대로 가자. 그래서 40억에 내놨습니다. 40억에 내놓으면은 양도세 떼고 지방으로 이제 런할 계획이 다 있어요. 플랜이. 귀농할 거예요. 자, 근데 이걸 누가 사느냐? 1억짜리 1억 현금 보유하고 있는 이 손님 불가능하죠? 불가능합니다. 10억. 10억도 작은 돈이 아니에요. 근데 불가능해요. 불가능해. 못 산다고요. 40억짜리. 자, 이 사람 안 되죠? 안 돼요. 자, 그러면 이제 40억짜리 은마아파트를 사고도 10억이나 무려 남는 50억의 현금을 보유한 이 사람, 은마아파트 살까요? 사겠습니까? 자, 살 가능성 3%. 안 살 가능성 80%. 자, 그러면 이제 총합이 83%인데, 그럼 17%는 뭐냐? 17%는 사냐 안 사냐도 아니고 그럼 뭐냐? 17%는 뭐다? 아, 쳐다도 안 본다. 쳐다도 안 본다가 17%예요. 어쨌든 이 쳐다도 안 본다 논외로 하고, 살 가능성 3%.
이 3%는 뭐냐? 허물어져가는 은마 아파트 이걸 40억을 주고 사는 3%는 나름대로의 뭐 빅픽처를 보는 거죠. 이걸 뭐 재개발을 해서 재건축을 해서 뭐 이제 새로 크게 이제 또 아파트가 들어서면 엄청난 차익을 볼 수 있겠다라는 그러한 이제 나름대로의 뭐 어떤 식견을 가지고 들어가는 굉장히 극소수의 사람. 자, 그러면은 살 가능성 87%의 사람들, 50억이나 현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40억짜리 은마 아파트 사지 않을까요? 투자를 해서 불렸거나 뭐 열심히 일을 해서 모아서 뭐 사업체를 꾸려서 어떻게든 이 50억을 모았습니다. 50억을 모았어요. 이 50억을 모으면서 나름대로의 투자 방법, 뭐 사업 수완, 뭐 식견, 뭐 시대의 흐름, 뭐 정부의 정책, 이런 것들을 겪고 뚫고 당하고 오르고 여러 가지 이제 풍파를 겪으면서 50억이라는 현금을 모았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거의 90% 가까이 되는 40억을 현금을 몰빵을 하면서 은마 아파트를 산다? 불가능합니다. 여기에 몰빵할 바에 그동안 이 사람이 그동안 증식해왔던 방식을 더 분산 투자해서 없이 할 것입니다. 예, 은마 아파트에 40억 몰빵 절대 하지 않죠. 은마 아파트 40억짜리는 그러면은 이거 팔지도 못하고 계속 보유를 해야 되나? 아니죠. 안 팔리죠. 그럼 은마 아파트 주인 어떻게? 내립니다. 39억. 똑같아요. 안 사죠. 38억. 안 사요. 에따 모르겠다. 34억. 안 삽니다. 30억. 안 사요. 그냥 안 사. 그냥 안 사. 왜? 지금 집값 하락하냐? 하락하고 있네? 여기저기 지금 하락 시그널이 쭉 보이는데 떨어지는 칼날에서 잡으려 하는 사람도 없다. 자, 40억에서 25억으로 이제 낮췄어요.
이때까지 아무도 안 사다가 25억에 딱 샀어. 누군가가 샀어요. 누군가가 25억? 오케이. 샀습니다. 그럼 그때부터 시세는 이제, 이거 이제 은마아파트는 25억 되는 거예요. 그때부터. 엊그제까지만 해더라도 100억, 100억 갈 것 같이 막 거품이 끼었는데 떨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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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0억에서 떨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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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5억까지 됐어. 이때 누가 샀어? 그러면 이때부터 하락의 시작이라는 거죠. 그러면 50억 한다는 게, 야, 그러면 24억. 더 기다려봐. 23억. 더 기다려봐. 22억. 더 기다려봐. 21, 20. 계속 하락하는 거예요. 계속. 조금 더 있으면 쭉 이제 빠질 거예요. 쭉 빠지고. 이게 언제까지 갈런가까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쭉 빠졌다가 한동안 횡보를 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인천 층간소음 살인미수 40대 모두 죽이려 한 건 아니야. 층간소음이라는 부분이죠. 층간소음. 층간소음. 아파트 쫙 멋있는 게 있어요. 쫙 멋있는 게 있어요. 아우, 단지가 조성이 아주 잘 돼 있어요. 뒤에 또 이제 산이, 이제 배산임수로다가 아주 좋아요. 입지도 좋고. 자, 그래서 로얄층이라고 해서 여기 10층에 있어요. 제가 10층에 들어왔어요. 아, view도 좋고 측면에 산도 아주 멋지게 있어요. 아주 좋아요. 근데 이 바로 윗집에 또라이가 사네? 또라이가 살아. 뭐 애들 5살, 6살 애들이 뛰어노는 그런 소음이 아니라 막 바닥에서 절구통 가지고 막 찹쌀을 막 빻. 아침마다 찹쌀을 빠고 엄청 쿵쿵대. 쿵쿵대. 쿵쿵대고 여기 사는 사람이 또 소음에 또 되게 민감한 또라이야. 그래서 작은 어떤 외부에서 나는 소리에 또 보복 층간 소음을 낸다고 막 말뚝을 박아가지고 쿵쿵쿵대. 스트레스를 너무 받아서 여기에 이제 그 사람이 살아요. 이제 절구통으로 여기를 이제 막 찍어. 막 찍어.
얘는 이제 미치는 거예요. 미치는 거야. 이렇게 쿵쿵 대서 얘는 이게 미쳐가지고 얘도 뭐 꼬챙이 같은 걸로 쿵쿵 쳤어. 쿵쿵 쳤는데 어떻게 돼? 어떻게 되긴 어떻게 돼. 내 집 천장 석고보드만 작살나는 거지. 방법이 없는 거야, 방법이. 방법은 딱 하나. 얘가 나가든지 내가 나가든지. 이 문제점을 나는 무조건 아파트에 살래. 간과하진 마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권리금 영원해도 임대 안 나가 코로나 직격탄 집합 상가. 아까 이제 그 강남 얘기 잠깐 나왔었는데, 자, 강남역 4번 출구에 이제 그 상가 빌딩이 이렇게 있어요. 빌딩이 있고, 여기가 이제 인도죠. 인도고, 여기가 이제 대로변 이렇게 있다고 치고, 강남 뭐 이렇게 있어요. 있는데 여기 이제 상가들이 이제 쫙 이렇게 있어요. 엄청 많죠. 엄청 고층 건물들이 이제 많아요. 하지만 이 상가의 로얄층은 어디입니까? 상가의 로얄층 1층입니다. 1층인데 전멸. 여기도 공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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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실. 이 정도 수준이에요. 이 뒤쪽에 이제 먹다 골목인데 여기도 이제 다 죽었어요. 다. 대로변에는 항상 슈퍼카, 명품카들이 즐비를 했어요. 외제차라고 해도 뭐 E클래스, BMW 아니라 정말 슈퍼 명품카들 있죠. 전국에 몇 대 없는 카. 그런 카들이 굉장히 종류별로 즐비를 했었죠. 근데 지금은 아예 없습니다. 아예 없어요. 코로나 직격탄을 맞고 다 이제 반납을 한 거예요. 진정하게 현금 박치기로 매수한 차주 아니고서는 전부 이제 디폴트 선언한 걸로 추측이 돼요. 뭐 명동, 종로 다 똑같습니다. 다 똑같아요. 인천의 부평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그래서 이 기사가 시사하는 바가 무엇이냐면, 권리금을 아예 안 받겠다. 그런데도 지금 임대가 새로 들어오는 임대차의 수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죠. 이렇게 살기 힘든 나라, 말세가 보이는 나라, 잘 살 수 없는가? 있습니다. 잘 살 수 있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잘 살아? 잘 살려면 어떻게 해? 어떻게? 이렇게 가입해라. 골드문에 가입해라. 그러면 길이 열릴 것입니다. 길이 열릴 것입니다. 확실히 제가 장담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가입을 하시면 돼요. 자, 도대체 가입하면 뭐가 좋냐? 혜택이 있습니다. 혜택 있어요. 자세한 설명은 제가 유튜브 설명란에 블로그를 남길 거예요. 그러면 그 블로그를 자세하게 보시면 되고, 간단하게 상품을 설명해 보자면, 자, 영앤리치 골드문 금융 플랜. 금융 플랜만 먼저 짜드리는 거예요. 예. 금융 플랜만 먼저 짜드리는 거예요. 재무상태 파악하고, 자, 컨설팅 북을 제작해서 드리는데, 요게 인생의 터닝 포인트로 작용할 거예요. 현금 흐름의 개념부터 해서 나의 재무를 꽉 컨트롤 해줄 수 있는 그런 컨설팅 북이거든요. 요거 제작하고 제공해드리고 상담을 같이 병행을 해드리고 Q&A 같이 해드린다. 기본적으로 이런 게 금융 플랜이고, 상품명 영앤리치 골드문 금융 플랜. 자, 부동산만 플랜 짜주는 게 선라이징 부동산 플랜입니다. 부동산만. 방금 전에는 금융만인데 이 상품은 부동산만 플랜을 짜줘요. 아, 금융 프로 필요 없어. 내가 알아서 해. 부동산만 어떻게 좀 해줘봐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재무상태 먼저 파악을 하고, 그 다음에 컨설팅 절차를 다 진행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최종 결심을 하게 제가 도와드리는 거예요. 전국의 최저가 가격으로 컨설팅을 해드리는 거니까 수익률은 기본이죠. 수익률. 수익률 없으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수익률 기본, 고객 만족. 이러한, 그리고 중요한 거는 권리의 하자는 책임을 져드립니다. 법적인 하자. 물건의 하자는 별개의 얘기입니다. 권리의 하자, 법적인 하자, 이런 것들을 분석을 잘못했다. 골드문이가, 월천대사가, 월천이가 법적인 해석을 잘못해서 손해봤다. 책임 져드립니다. 자, 이제 마지막 상품인데 금융과 부동산을 합한 플랜이에요. 동시에 진행해요. 그러니까 기회비용이 굉장히 절감된다. 시간이 절약되고 또 컨설팅 비용이 또 같이 또 할인이 되니까 절약이 되는, 시간과 돈이 아끼고 수익률은 높아지는, 금융에서 부동산에서 같이 수익률이 나와버리니까, 그리고 또 금융 컨설팅 받으면 재무까지 잡아주니까 내 생활 습관 자체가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라이프 자체가. 그래서 인생 터닝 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금융과 부동산을 함께 잡은 그러한 플랜. 이거 획기적인 거예요. 근데 같이 하니까 세트 상품이죠. 그러니까 더 할인된 가격으로 모시는 거죠. 자, 컨설팅북 제공, 금융정보 제공, 소유권 취득 제공, 모든 거를 동시에 다 제공을 해드리는 겁니다. 잘 살 수 없나요? 잘 살 수 있어요. 월천대사 상담, 투자 상담 문의 주세요. 언제든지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궁금한 점 Q&A 진행해 드릴 거니까.
수고하셨습니다. 부담 없이 언제든지 상담 문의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